마이산 친환경 인삼 영농조합 법인입니다. 또 오 년근 베리, 인삼 베리, 스마트팜 아, 시험재배 현장인데요. 네, 아, 보시는 것처럼 이게 입노가 안 되는 거 보니까 휴면 타파가 제대로 잘 안 된 것 같네요. 네, 여기 온도 이십 도 어제 맞춰놓고 왔는데 이십 도 맞, 맞고요.
아, 현물타파 안 됐다.
안 된 거야, 휴면 타파가.
아, 정리하면 그쪽으로 옮겼으니.
지금 물의 온도는 십사 점 오 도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휴면 타파가 안 되니까 결국 입노가 잘 안 되고 마네요. 이대로 그냥 내버려 둘지는 좀 더 생각해 보고요. 이제 에, 지금 한 십오 일 정도 냉동실에 있다가 지금 어제부터 휴면 타파 시작하는 게 있는데 그, 그것으로 수조 하나를 다시 해보겠습니다. 휴면 타파가 안 된 것 같아요. 저렇게 조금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그대로 멈춰 있는 장면인데 올라오질 않고 있네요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